근데 김용현 씨를 경호처장에서 국방부 장관으로 옮겼을 때 그때 이게 뭔가 이상하다.
예.
이건 뭔가 좀 안 좋다 상황이.
음, 네.
헌법을 파괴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예.
한쪽으로는 과대망상이 있고요.
예.
다른 한편은 피해망상이 있어요. 대통령이니까 내가 오라. 나는 뭐든지 해도 돼. 온 세상이 다 나에게 적대적이야.
예.
실제로 미친 거예요.
그러면 그 작가님은 그 전에 대, 대선 전에도 제가 몇 번 뵙고 하면 굉장히 어떤 윤석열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우려를 많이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럼요.
예. 근데 예, 이 정도까지 예상하셨습니까?
제가 폭군될 거라고도 얘기했죠. 저는 그 대선 토론 때 그 저 케이비에스 때 했는데 전원책 변호사하고
예. 예.
헌법을 파괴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예. 음.
그 그때 전원책 변호사가 이번 대선의 결과에 따라서 헌법을 파괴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기가 제가 동감입니다.
예. 예.
윤석열 후보가 되면 헌법을 파괴할 겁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윤석열 씨하고 싸운 게 오 년 됐거든요.
예.
이천십구 년 조국 사태 때부터 제가 그때 뭐 예능 프로 나도 돈도 잘 벌고 이렇게 인기도 올라가고 이러다가 이거는 이제 내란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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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게 검란이다 이게.
예.
그러니까 검찰 쿠데타다.
예.
대통령의 인사권을 무력화하는 하극상 쿠데타라고 제가 판단을 했고, 이거를 내버려두면 검찰권을 동원해서 권력을 찬탈하는 데까지 갈, 갈지도 모르겠다 해서 그때부터 제가 오 년간 싸웠던 거예요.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예.
근데 그때 윤석열이 보여준 모든 행태가 검찰총장으로서 그 모든 행태가 지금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예. 음. 예.
다만 권한이 검찰총장에서 대통령으로 커졌기 때문에 그 전에 검찰총장일 때는 자기 직속상관인 법무부 장관을 말하자면 가족인질극을 벌이고 인간 사냥을 해서 감옥에 집어넣은 그거였다면 지금 대통령이 되니까 내란을 일으킨 거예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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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예.
모든 양상이.
예.
그래서 그거는 그때 이미 알 수 있었어요. 무속 이런 것도요. 손에 왕자 쓰고 나온 사람을 대통령 뽑았잖아요.
예. 예.
어떤 공약 하나도 제대로 된 공약을 내지 못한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았습니다.
예.
그때도 이미 선거운동 기간에 강릉에서 권성동 의원하고 어울려가지고 술 먹고 비틀거리는 씨씨티비 사진 영상이 다 나왔어요. 그때 이미.
예.
술주정뱅이라는 거 그때 이미 명확했습니다.
예.
국힘당의 국회의원들이 그걸 몰라서 이 사람을 후보로 만들고 대통령으로 모신 게 아니고 다 알면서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알면서도 한 거거든요.
음. 예. 음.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어, 다시는 이렇게 이런 자를 알아보지 못해서 대통령으로 뽑는 오류를 우리가 범하, 범하면 안 된다.
예. 예. 예.
그런 점에서 뭐 입에 쓴 약이 될 수도 있겠다. 이제 비,
예. 근데 이렇게 친위 쿠데타를 일으킬 정도까지는 생각을 못 하신 거 아닌가요? 우리 모두가? 예.
저는 그럴 수도 있다고 봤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그게 저, 제가 이제 이 계엄령 선포하기 몇 달 전부터 총선 끝나고 난 뒤부터 구체적으로 어떤 계기로 어떤 계기로 어떤 양상을 거쳐서 그렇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예. 예.
어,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었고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있도록 뒷받침해왔던 세력 중에 일부가 이탈하면서 막다른 골목에 처해서 권력을 잃게 될 것이다.
예. 예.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그게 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예, 결국은 그 국힘 보수 세력 중에 일부가 도저히 이것은 용납할 수 없다라는 어떤 행위를 할 것이다.
음. 예. 예.
이렇게 봤어요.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군을 동원한 쿠데타가 될지 아니면 뭐 다른 어떤 방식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여하튼 이와 유사한 결말은 많이들 예측했죠.
음. 네. 음. 예.
예.
그래도 어떤 이 계엄이란 상황 자체를 그렇게까지 할까에 대해서는 상상력의 상상의 어떤 범위를 뛰어넘는 것 같아서요.
그렇죠. 근데 민주당에서 계속 제보를 받아서
예, 예, 예. 그때까지는 아무도 안 믿, 안 믿었지 않, 안, 안 믿었, 믿으셨어요?
어, 저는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그걸 어떤 식으로 하지? 근데 김용현 씨가 씨를 그 경호처장에서 국방부 장관으로 옮겼을 때 그때 이게 뭔가 이상하다.
예. 예. 음.
그다음에 이제 박선원 의원이 휘하의 그 사령관 세 사람을 안가에 불러가지고 공간에 불러서 이렇게 밥 먹고 회의하고 했던 그 폭로가 나왔을 때 이건 뭔가 좀 안 좋다 상황이 조짐이 그런 느낌은 있었죠.
예. 음, 네. 어. 예. 예. 지나고 보니까 인사를 볼 때 말입니다. 워낙 이상하고 진짜 기괴한 인사들을 할 때 목적성을 가지고 저렇게 기괴한 인사에서 지금도 저렇게 엉망으로 버티게 한 겁니까? 아니면 무능한 인사를 하다 보니까 저런 사람들이 남은 건가요?
둘 다죠.
예.
본인이 제가 이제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백분 토론 같은 데 나와서는 윤석열은 현실 세계의 권력자인데 자신이 구축한 가상세계 속에서 권력을 행사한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윤석열의 가상세계가 있는데 그 가상세계는 극우 유튜버들이 이야기하는 내용과 거기 달린 댓글로 구성되어 있다.
예. 예. 예.
근데 이 사람이 그냥 한 개인이면 그런 가상세계를 갖고 있어 상관없는데 그 가상세계에 입각해서 권력을 행사하는데 그것이 현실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예.
그 얘기를 계속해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유능한 인사가 거기 갈 수가 없어요.
음.
기본적으로.
예.
그러니까 거기 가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 가냐 하면 자리만 주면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 사람들만 가는 거예요.
음. 무슨 짓을. 예.
유능한 사람이 기본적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지금 보면 그들이 버텨주고 있는 것 같아서요.
그렇죠.
예.
똑같은 사람들을 불러 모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상식을 가진 사람이 버틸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예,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갖다 준 조작된 여론조사를 믿는 거예요. 지, 지금까지도.
예.
자기가 대선에서 십 퍼센트 이상 이겨야 되는데 영 점 칠 퍼센트밖에 못 이겼다는 거는 부정선거다.
예. 예.
총선에서 내가 질 리가 없는데 여당이 이백 석 가까이 야당이 먹었다는 건 부정선거다.
예. 근데 제, 저는 진짜 이 부분은 이해가 안 돼. 제가 가끔씩 여기 게스트들 보시면 여쭤보는 건데.
자기가 어떤 어, 검찰 권력을 완벽히 장악하고 있고 마음대로 권력을 휘둘러 뭐 법, 법, 법의 바운더리를 넘어서 막 권력을 휘둘러 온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그렇게 의심스러우면 조사시켰을 거 아닙니까? 그 허...
조사했는데 안 되잖아요.
예. 그러면 안 믿습니까, 그것도?
국정원 시켜서 뭐 감사도 하고 다 해봤는데 뭐가 안 나오잖아요.
예. 그것도 못 믿는 건가요, 그럼?
예.
아, 그건 정말 환상의 세계란 말씀이 적합.
환상이 아니고 이걸 망상이라 그러죠.
예, 망상.
이제 illusion 또 뭐 delusion 그렇게 표현하는데 망상이에요.
예. 예.
망상장애인데 한쪽으로는 과대 망상이 있고요.
음. 예.
다른 한편은 피해 망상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보통 미쳤다라고 얘기할 때 이게 문학적 표현이 아니에요.
예. 예.
실제로 미친 거예요.
음. 예.
한편으로는 과대망상이, 그 이면에는 피해망상이. 그러니까 대통령이니까 내가 오라, 나는 뭐든지 해도 돼 라는 건 과대망상이고요.
예. 예. 예.
내가 뭔가를 내가 마음먹은 걸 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은 온 세상이 다 나에게 적대적이야.
예.
여론조사도 심지어 조작하고 언론은 모두 이십사 시간 욕만 하고 우리가 보기엔 안 그런데.
예. 예. 음.
그리고 자기가 십 퍼센트 이상 이겨야 되는데 영 점 칠 퍼센트로 질 뻔했고 총선에서 참패했고 이 모든 것들이 자기 자신과 자신을 따르는 몇 사람을 제외하고 온 세상이 다 나에게 적대적이다.
네. 예.
그런 점에서는 피해망상이에요. 이게
그 권력 국정원도 못 믿고 그 조사도 못 믿고 검찰도 못 믿고 이렇다는 얘기인가요?
예. 그죠. 망상장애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위험하냐 하면 그런 망상을 가진 사람이 국군 통수권자예요.
예. 예.
지금 이제 직무가 정지됐기 때문에 쿠데타를 다시 하지는 못해요.
예.
이제 해봤자 관저를 중심으로 해서 경호처 인력 중심으로 해서 물리력을 동원해서 항, 항거하는 거.
예.
그것이 윤석열이 할 수 있는 맥시멈인데 이제 그 기간 동안에 모든 권력기관에 남아있는 내란의 공범과 수하들이 에, 나라를 이제 멍들이는 거죠.
예.
계속. 그러니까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 대가가 이제 비싸지는 거죠, 우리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어디 할부 뭐 외신에 국민들이 내야 할 할부가 굉장히 비쌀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데, 예.
예. 청구서가 이제 자꾸 올라가는 거죠, 액수가.
근데 이 정도 속도, 아까도 속도 문제를 처음에 제가 여쭤봤지만 이 정도 속도를 국민들은 굉장히 답답해하는데 작가님은 이 속도는 당연한 것이다 어떻게 보면.
예, 이거보다 더 빨리 간다면 좋겠지만 이런 정도도 저는 잘 가는 거라고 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며칠 안에 내란 속의 피의자 어, 신병을 확보하면 일단 진앙지를 제압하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제 시간을 가지고 잔불 정리를 하면 되거든요.
예. 신병은 확보될 것이라고. 예. 예. 예.
제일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여러분, 지금 정치 메가톤에서 필요한 건 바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솔직히 저 혼자서는 이 치열한 정치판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라면 세상을 뒤집을 수도 있죠. 댓글로 솔직한 의견과 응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저에겐 최고의 연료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그냥 옵션이 아니에요. 필수입니다. 안 누르면 정치 뉴스 놓치고 답답한 속은 계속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통쾌하고 더 시원한 해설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생각에 공감하셨다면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입니다. 우리의 노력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함께 가며 제대로 된 결과를 만들어냅시다.